국방홍보원의 국방티비가 육이오 전쟁 칠십이 주년을 맞아 참전용사들과 직접 나눈 이야기와 대한민국 군가합창단의 연주회 영상을 방영합니다. 정비형 기자입니다.
육이오 전쟁 칠십이 주년을 맞아 국방티비에서 우리가 미처 몰랐던 칠십이 년 전 제주도의 모습을 담은 육이오 특집 영상 천구백오십 제주와 삼 년 만에 열리는 대한민국 군가합창단의 다섯 번째 정기연주회를 이십오일 방영합니다. 먼저 천구백오십 제주에선 송치선, 김태심 등 제주 출신 육이오 전쟁 참전용사들을 비롯해 이들의 생생한 증언과 대정읍의 역사를 기록한 작가 등이 출연해 칠십이 년 전 제주도에 대해 자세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.
비문은 내가 다 썼는데 죄랑 이 홀 불러서 옷 하나만 묻은 뿐이요. 국민이 한 사람으로서 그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. 나라를 살려야 되고.
내가 어리지만 총을 쏠 수 있으니까 나도 군대 가야 돼.
천구백오십 제주 본방송은 국방티비에서 이십오일 오전 아홉 시에 방영되며 재방송은 같은 날 오후 두 시와 열 시, 다음 날인 이십육일 오후 한 시와 열 시에 재방영됩니다. 아울러 CJB, G1 등 지상파 지역민방 네 개 방송사와 케이티비, 케이씨티비 제주방송을 비롯해 엘지헬로비전, 서경방송 등 케이블 방송, 그리고 다양한 피피채널 등 모두 스무 개 방송사에서 순차적으로 방영될 예정입니다. 또 대한민국 군가합창단의 호국의 열정이 담긴 군가합창 공연도 국방티비에서 방영됩니다. 합창단은 삼 년 만에 재개한 공연에서 군가는 물론 사랑과 추억, 희망 등의 메시지가 담긴 세 개의 명곡들을 선보였습니다. 실제 공연은 지난 십일 서울에서 열렸으며 방영되는 영상은 녹화 영상으로 이십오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과 여섯 시 삼십 분에 각각 시청할 수 있습니다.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.